안녕하세요. 몽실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루시님과 어, 교환을 해볼 건, 아, 교환을 했고요. 교환 후기이고요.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는 반모를 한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실친이기 때문에 후기 부탁해 이렇게 해주셨고요. 조금 올, 이렇게 교환할 때가 조금 복잡했어요. 만나서 했어요. 근데 다른 중학교로 가가지고 그래서 만날 때가 조금 어렵긴 했는데 우선 이거 한번 풀어봐야죠. 오, 꼼꼼히 싸매주셨네요. 아쿠. 네, 네, 이렇게 뜯었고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메모지를 붙여주셨고요. 여기 안에 속샷입니다. 속샷이 잘 안되지만 우르르샷. 네. 네, 아직 꺼내는 거밖에 안 했는데 일 분이 지났네요. 먼저 요거를 주셨습니다. 토핑함인데요. 요렇게 토핑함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열리고요. 다음에는 요 이게 왔어요. 이게 미니어처 용품일 거예요, 아마. 이게 미니어처. 이렇게 도무송, 이쁜 도무송으로 해주셨고요. 이렇게 마테로 해주셨고 이쁘네요. 음, 이쁘게 꾸며주셨어요. 이거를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할 건데 이거 잘 뜯어지네요. 어, 펀치줄로 했나봐요. 조금 내가 코가 막혀가지고 먼저 어? 네, 먼저 요거는 베이스들. 우와, 이쁘게 찌-, 떠주셨어요. 그 다음에는 요 이쑤시개 두께 대량입니다. 두께 대량이고 요거는 뭐죠? 미니어처에 관련 없는 집게. 아, 감사드려요. 그리고 요거는 고퀄 토핑 스틱들이고요. 토핑 믹스들, 아, 토핑 세트들 이렇게 주셨어요. 두께. 그리고 요거 와플 수세점도 제작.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요? 어쨌든 이건 떡국 디아이와이고요. 와, 두께 떡국 디아이와이, 돈가스 디아이와이, 여기에 불고기 피자 디아이와이 여기 중에 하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퍼백 두 개, 그리고 요것도 오피피 비닐 두 장 주셨, 두 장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요건데요. 이번엔 포장용품인데 이렇게 주셨고요. 이렇게 피넛걸로 해주셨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이쁘게 뜯고 싶지만 네, 이쁘게 <laughs> 네, 뜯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백현이랑 수봉 이렇게 두 개 주셨고요. 수봉을, 수봉을 이렇게 두 개 주셨고, 이거는 마테컷들입니다. 마테컷들 두 개 주셨고요. 어머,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들인데 어, 제가 이만한 거를 필요했는데 이 정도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 이거 때문에 교환하자고 한 건데 이름 모르는 인스들 네 장 주셨습니다. 맞죠? 그리고 요건 인믹 열여섯 장, 최대 중복 두 장, 대박 두 개. 그리고 요건 오피피 비닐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교환을, 어, 별로 안 받, 좀 이따가 <laughs> 얘기해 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애니멀. 어머, 저 이거 좋아하는데. 와, 주셨어요. 어머나. 이거 주셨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것도 진짜 맛이, 맛있어하는, 제가 이거 집에 진짜 많았는데 다 먹었어요. 이렇게 주셨어요. 네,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루시님과 교환 후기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네, 교환을 할 때 저는 지금은 교환을 안 받아요. 언제 또 교환 받을 때가 있으니까 그때 교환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너무 교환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제가 음, 한 좀 여유가 될 때 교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때 동안 어, 몽실쿡이었습니다. 빠이온.